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그래요?
예, 잠시 외출 가 있는 동안에 우리 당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.
어, 어, 저,
그래서 조금 기준을 세게 해주세요.
아, 저, 저보고 저희 제가 출연한 방송 제작진에서 방송국 밖에서는 대통령 후보하고 사진 찍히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진 교수 여기 앉고 저쪽에 심 대표 앉으시라고 그랬는데 시나리오도 그렇게 돼 있는데 이상하게 앉아서 지금. 그 제가 혹시 잘리게 되면 책임져 주시고요. 어, 지금 단상에 있는 네 사람 중에 여당 집권 세력 해본 사람 저밖에 없어서 한 말씀만 마무리 삼아 드리면, 어, 지금 일 등하고 있는 후보의 캠프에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죠. 언론에서 매일 보십니다. 집권하고 나면 대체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거리라는 것을 대체로 예측할 수 있어요. 어, 그게 에, 대통령 당선자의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한 입장, 그 참모들의 태도, 그다음 주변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거든요. 그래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어, 해보기도 전에 또 물렁물렁해지는 거 아닌가. 그 걱정이 제일 커요. 한번 적폐청산과 사회개혁을 두려움 없이 한번 해보는 거. 이번에 들어설 정부는 정말 좀 용기 있게.
예, 지금 단상에 계신 분들 중에서 집권 경험이 있는 유일한 분이신데요. 그때 이제 그 정권의 문제점이 뭐였냐면 이제 깜빡이를 왼쪽 켜고 우회전했던 거.
아, 그거 아니라니까.
그래서 그런 일이 없도록 그런 일이
이, 이 얘기 시작하면 오늘 여기 또 몇 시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<laughs>
아.
예, 그런 일이 없으려면 역시 이번 대선에서 우리 정의당이 얼마나 약진하느냐, 이게 정권 교체 성격을 결정할 것이다.
여기서.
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칠 년 이후로 처음 치러지는 오월 대선이죠. 어, 세월호 인양처럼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정의가 승리.